그 아메리카노에다가 물 대신 sparkling 그 페리엇 있잖아. 그거를 넣어가지고 마시는 곳이 있대.
그거 찍는 거야?
어, 그거를 먹는 약간 리뷰 느낌?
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실 건데 물 대신에 물 대신에요.
네. 뭘 드릴까요?
스파클링 워터를 넣어주세요.
아이스 아메리카노? 진심? 아까 sparkling 뭐? 아메리카노, 아이스 아메리카노.
아이스 아메리카노에 물 넣잖아요.
다시 하는
그거를 sparkling water.
오케이. 오케이.
이게 과연 잘하는지.
지금 뭐 먹고 있어요?
총 얼마죠?
피치 모히또 먹고 있어요.
맛있어요?
삼김 discount 없나요?
기분이 좋지 않아서 일하시는 분이 기분이 좋지 않아서 네, discount 따위 애초에 없습니다.
어? 우리가 여기에 온 목적.
디테일하게 설명해줘야 돼.
이건 야, 좀 확 들이마셔야지 맛을 알지.
나는 괜찮아.
나름 괜찮아?
어, 괜찮은데?
어, 괜찮아? 마셔봐.
아이스 아메리카노에 물 대신 sparkling water를 넣었어요.
페리엇 아이스아메리카노.
근데 레몬 탄산수에다가 아메리카노. 맛있어? 많이 마셔.
맛없는 커피를 마시면서 예배당으로 갑니다.
Custom made, you know?
안녕.
그래가지고
커피 되게 맛없었어요.
나 맛있다고 한 적은 없었어. 나 맛있다고 한 적은 없었어. 내가 이걸 돈 주고 샀다니.
<laughs> 괜히 인스타 체크해가지고. 아.
맛있다고 하지 않았어. 나 거기다가 코멘트를 이렇게 써놨잖아.
오케이 오케이.
읽어보라니까.
아, 진짜 마시는 게 아니었어.